기다리고 기다리던 앨범이 도착을 했어요. 어, 뭔가 있어요. 포카다, 포카! 하나, 둘, 셋. 어떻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안녕하세요, 채소분들 채윤이에요. 오늘은 방구석 덕질 짜라잔 앨범깡입니다. 기다리고 기다리던 앨범이 도착을 했어요. 앨범은 총 세 개를 구매했고요. 하나씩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지금 약간 기대가 되는 건 포카? 약간 그런 게 누가 나올지 너무너무너무 기대가 돼요. 먼저 이 시리얼 컨셉의 앨범을 언박싱 해보도록 할 건데요. 우와, 진짜 시리얼 같아. 제가 앨범을 찾아보긴 했는데 앨범 깡을 일부러 보진 않았어요. 어떤 구성이 있는지 제가 직접 눈으로 확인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뭐야, 시리얼 아니겠지? 짜잔! 아, 이렇게 뜯는 게 있네요. 구성이 되게 많은 것 같은데요? 우선은 앞에 있는 것부터 생각이 씨디일 것 같은데? 보이넥스트도어 씨디가 들어있고요. 또 뭐가 들어있는 것 같은데 어, 뭔가 있어요. <laughs> 잠시만. 포카, 포카다, 포카! 포카, 잠시만. 음, 저의 최애는 모든 멤버가 다 최애긴 하지만 제 최애는 운학님, 태산님. 아, 어떡해, 너무 떨려. 하나, 둘, 셋, 짠! 어? 아, 이한님! 대박! 와. 하나, 둘, 셋, 짠! 아! 태산님! 짜잔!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어떡해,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 다음 거는, 요거는 뭘까요? <gasps> 명재현님! 이거 뭐지? 이게 카드인가? 이게 엽서 카드인가요? 약간 이렇게 돼 있는 게. 다음은 후 해가지고 오! 오! 스티커인가봐요. <gasps> 우와, 우와, 우와! 스티커 컬이 너무 좋은데? 아, 이거 직접 기, 직접 그리신 건가? 내 생각에 그럴, 그럴 것 같은데. 그 다음은 짠! 이거는 제 생각에 약간 포토북 같은 거일 것 같은데. 오! 가사지랑 오! 얼굴 공격. <laughs> 오, 이런 것도 좋다. 아이폰으로 찍은 거.
귀엽다. 우와.
잘 봤습니다. 편지랑 뒤에는 편지까지! 편지를 읽어볼까요? 와, 편지도 정성이 아주 그득그득하네요. 두 번째 앨범을 한번 언박싱 해볼 건데요. 이거는 이제 어쨌든 보이넥스트도어가 옆집 소년들이라는 컨셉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컨셉인 것 같아요. 옆집, 옆집 느낌? <laughs> 아, 이거 옆에 여는 거다. 오, 진짜 옆집 문이 열리는 것 같아. <laughs> 옆집 문 열어보진 않았지만. 뭐야, 뭐야, 뭐야. 이렇게 여는 건가요? 오! 오, 퀄리티 무, 무엇? 이렇게 하는 거 맞나요? 이건 구성이 훨씬 더 많은 느낌이다. 오, 이렇게 뭐가 안에 들어있고 여기 안에 뭐 있을 것 같은데? 어, 없어요. <laughs> 어, 뭐야 이거는? 와, 이런 거 뭘까요? 신기하다. 아, 일부러 얼굴을 가려두신 거네. 아닌가? 누군지 약간 궁금하게끔. 여기도 씨디가 들어있습니다. 이 의상을 봤을 때는 누구인가? 어! 성호님! 맞죠? 어, 성호님이 과일을 들고 계셨구나. 어, 누구야? 누구냐고. 지금 안 봤거든요? Who's there? 전 제가 맞춰볼게요. 어? 아, 머리를 넘기셨는데? 내 생각엔 리우님? 헉! 태사님! 맞죠? 태사님! 다음은 두둔 두둔. 어? 약간 리우님? 아, 이하님? 성호님? 어? 잠깐만. 이하님? 이하님! 너무 신기해요. 우연인 건가? 우, 우, 우연인가요? How to send my mind. 이거 뭐 종이 비행기 뭐 접으라는 것 같은데. 이거는 약간 사진 포토북 같은. 어? 어? 앨범과 연관이 있을 것 같은데. 아니, 이렇게 되면 여기가 성호님 사는 집, 여기가 이하님 사는 집, 여기가 재현님 사는 집, 여기가 리우님 사는 집, 아이고, 가운데가 태사님 사는 집, 옆에가 운학님 사는 집. 오! 왠지 역시 난 똑똑해. 그리고 또 요것도 사진집인가 봐요.
와! 이, 이것도 빨리 언박싱 해볼게요. 이건 바로 리은이에요. 짜라짜짜. 어? 운학? 리은님 아니면 운학인데? 리은 같아. 리은님! 재현님. 재현님. 이한님. 짜라짜짜짜. 어? 이한님 중복 하나도 없나? 이한님 중복 나왔어요. 하지만 좋아요. 네, 오늘 이렇게 짜라짠 보이넥스트도어 앨범 깡 방구석 덕질이 끝이 났습니다. 많이 사시는 분들의 심리를 알 것 같아요. 이제 본인들의 최애 포토카드를 모으기 위해 어쨌든 많이 구매하시는 거잖아요. 뽑으면서 느낀 거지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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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앨범을 더 사고 싶다 이 생각이 들었어요. 딱 진짜 다 잘 나오셔가지고 아, 왜 사람들이 덕질할 때 약간 사진이나 뭐 이런 거를 모으는지 알 것 같아. 그 묘미가 있네, 모으는 묘미가. 보이넥스트도어 어떤 거 덕질하면 좋을지 채소분들 댓글로 한번 남겨주세요. 뭐 보이넥스트도어 덕질하는 어떤 부분을 보고 싶다 이런 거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한번 영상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